안녕하세요. 실시간을 킨 장미보다 예쁜 로샤입니다. 아마 이 영상은 웨비님 채널에서 올라가겠죠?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, 예담아 안녕. 너 그 댓글 챌린지 열었더라? 근데 너 댓글 100개 공약이 얼공이던데 괜찮겠어? 그렇다면? 오, 댓글 100개 됐다. 역시 내가 댓글 100개 도배하길 잘했어. <laughs> 예담아, 안녕? 그래. 어? 예담이 대체 벌치고 영상 올라왔다. 한번 봐야지. 기대, 기대. 어, <laughs> 얼공했네, 예담이. 근데 진짜 이쁘다. 대박. 아, 나 근데 프사 한번 바꿀까? 너무 안 바꾸니까 새로운 느낌이 없어서 심심하군. 캐릭터 프사는 좀 그렇고 희열사로 해야지. 유튜브에 희열사 나눔 영상 찾아봐야겠다. 완전 이쁜 사진을 찾아내겠어. 어, 이게 좋겠다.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희열사인데? 가만, 이거 혹시 그 예담이가 얼공한 그 사진 아니야? 설마 예담이가 희열사를 쓴 건가? 예담이 불러서 한번 물어봐야겠다. 이렇게 의심만 품는 것도 좋지는 않으니까. 아, 다름이 아니라 이것 좀 보고 와줄래? 아직도 모르겠어? 그 영상에 나온 10만 번째 사진이 네가 얼공한 사진이랑 같잖아. 뭐?
뭐? 예담아, 잘못한 사람치고 말이 좀 많다? 이거 너 공론화 되는 거 알지? 게다가 거짓말에다가 우기기에 적반하장에다가 도용까지. 이게 얼마나 크게 공론화될까? 어? 사과할 기회를 줬더니? 야, 내가 자초하긴 뭘 자초해. 먼저 댓글 챌린지를 연 건 너잖아. 그런 거 열 거면 애초에 책임을 지고 열었어야지. 그리고 나 이거 공론화할 거야. 그리고 반박이세요. 그렇게 적반하장으로 남 몰아가는 거 재밌으신가 보네요. 응? 우리 반 배현우인가? 안녕, 안녕. 어, 이런. 아, 연애모버실 보고 왔구나. 소문을 내? 뭘? 응? 아니, 설마 버실이 뭔지 모르는 거야? 버실은 그냥 내가 만드는 이야기야. 실제 내 이야기가 아니라고. 진짜 뭘 좀 알고 말해줄래? 아니, 너 제발 좀 버실계의 세계를 좀 이해하라고. 그렇게 사실을 편집한 영상을 원하면 소실계 영상을 보던가. 그리고 뭐, 내가 누구한테 차여. 그걸 약점 잡아서 날 골리려는 계획이었어? 누가 창피할지 모르겠네. 너 이런 행동 하려는 거 내가 소문 다 퍼뜨릴게. 네가 하려던 거 내가 대신 해주는 거니까 그냥 고맙게 생각해.
네네? 왜 그러세요? 어, 네, 맞아요. 네? 그거 수익 창출 안 하고 있는데요? 그거는 그냥 영상이 길이가 길어서 유튜브가 넣은 거예요. 요즘은 수익 창출 안 해도 광고가 그냥 자동으로 영상에 삽입된다고요. 여기 보세요. 수익 창출란에 사용 안함이라고 되어 있죠? 괜찮아요. 사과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꺼볼게요. 이상 장미보다 예쁜 로샤였습니다.